안녕하십니까. 마음치유행복도량 대구구룡사주지 도일입니다. 자, 지금까지 대반열반경에 나오는 내용 중에서 지난 시간에서는 대장장의 아들 쭌다의 공양을 드시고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려고 가사를 네 겹으로 접어서 몸을 오른쪽으로 누이시고 대장장이 쭌다가 스스로 자책을 할지 모르니까 아난다에게, 대장장이 쭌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 그러한 대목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는 이어서 부처님께서 내가 죽고 나면 네 가지 순례해야 될 장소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십니다. 첫 번째로 부처님이 태어나신 곳, 룸비니입니다. 두 번째, 부처님께서 성도하신 곳, 보드가야죠. 세 번째, 부처님께서 처음으로 설법하신 곳, 녹야원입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 반열반하신 곳, 쿠시나가라죠. 그래서 이 네 가지 장소를 우리는 4대 성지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다녀도 오셨을 것이고 아직 다녀오시지 않은 분들은 이곳을 꼭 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대반열반경 하고 있는데 부처님께서 이 네 가지 순례해야 될 장소 4대 성지를 말씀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4대 성지를 방문하면 최소한 죽어서 천상계에 태어난다 라고 부처님께서 약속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4대 성지 다녀오신 분들은 참 다행스럽고 아직 4대 성지를 다녀오시지 않은 분들은 꼭 4대 성지를 다녀오셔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죽어서도 최소한 천상에 태어날 수 있는 그러한 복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난다가 부처님에게 또 질문을 합니다. 어떤 질문을 하는가 하면, 아난다가 굉장히 잘생겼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이 부처님 이 후불탱화 봐도 그 부처님 옆에 있는 잘생긴 사람이 바로 아난존자입니다. 이 아난존자가 부처님에게, 부처님, 도대체 여인들을 어떻게 대해야지 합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부처님께서는 세 가지로 말씀을 하십니다. 첫 번째, 여성들을 쳐다보지 마라. 두 번째로는 말하지 마라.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항상 마음 챙김을 해서 네가 지금 어떠한 마음이 일어나는지를 살펴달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부처님께서는 여래가 열반에 들고 난 다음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난다여, 여래의 몸을 수습하는 것에 대해서는 마음을 두지 마라. 현자와 바라문 크샤트리아들이 여래의 몸을 수습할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시면서 부처님께서 탑을 조성할 수 있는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인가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시죠. 여래, 아라한, 정등각, 벽지불, 그리고 여래의 제자들은 탑을 조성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고찰에 이래 가보면 탑들이 많죠. 그게 바로 여래의 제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님들이 돌아가시고 나도 탑을 세우고 하는 이유가 대반열반경에서 부처님께서 허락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슬퍼하는 아난다 보고 많은 비구들 앞에서 이제 아난다를 칭찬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난다야, 슬퍼하지 마라. 형성된 것은 부서지기 마련이고 태어난 모든 존재는 죽기 마련이다라고 내가 너에게 누차 이야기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설명을 해도 이제 막 아난존자는 부처님이시여 열반에 들지 마시옵소서라고 이제 막 울면서 간청을 하죠. 그러한 대목들이 대반열반경에 상세하게 나옵니다. 정말 한편의 영화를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부처님께서 많은 비구들 앞에서 아난존자를 칭찬을 하는데 어떠한 칭찬을 하는가 하면 바로 비구들이 아난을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흡족해지고 아난이 법을 설하면 설하는 것만으로도 듣는 사람들의 마음이 흡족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칭찬을 하십니다. 이어서 비구들만이 아니라 비구니들이라든지 청신사, 청신녀들이 아난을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흡족해지고 아난의 법을 설하면 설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흡족해진다라고 하면서 아난존자를 칭찬을 하죠. 그리고 이제 부처님께서 반열반에 들려고 사라상수 나무 아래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몸을 뉘시고 누워 계실 때, 열반에 들려고 할 때 102세가 된 마지막 부처님의 제자 수바따가 이제 찾아오죠. 그래서 부처님, 나는 부처님의 제자가 되고자 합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던 아난존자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구족계를 받으려면 4개월간의 견습을 받아야 한다.
이렇게 아난존자가 이야기를 하니까 그 수바따라는 그 유행성 외도죠. 왜냐는 저는 4개월간의 견습이 아니라 4년을 견습받은 후에 구족계를 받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아난다를 불러서 그 수바따를 출가를 시켜라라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 유언처럼 수바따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수바따여, 팔정도가 있으면 나의 가르침이고 팔정도가 없으면 나의 가르침이 아니다라는 이러한 말씀. 아, 참 너무 진짜 좋죠. 이 말씀은 정말 진짜 우리가 잘 새겨들어야 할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부처님께서 부처님 마지막 제자에게 유언처럼 했던 말씀이 바로 이 대목이기 때문입니다. 수바따여, 팔정도가 있으면 나의 가르침이고 팔정도가 없으면 나의 가르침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 팔정도가 어느 만큼 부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셨는지 아시겠죠? 부처님께서 초전법륜경에서 최초로 설하신 법문도 바로 팔정도고, 마지막 제자 수바따에게 마지막으로 하신 법문도 팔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이 팔정도의 중요성은 두 번 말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팔정도를 뭐 다 아는데 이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실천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정견부터 해서 정념 정정까지 그 팔정도 8가지, 참 우리 그게 바로 계정혜 사막이 그 안에 다 들어가 있고, 우리가 사회생활을 할 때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되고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되고 우리가 어떻게 수행을 해야 되는지 다 들어있는 팔정도. 그래서 부처님은 최초의 법문도 팔정도였고 마지막 최후의 법문도 팔정도였다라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부처님께서 반열반에 드시죠. 그렇게 이제 반열반에 드시니까 이제 그 말라족 사람들이 너무나 큰 슬픔에 이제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부처님이 반열반 드셨는 바로 그 옆에다가 지금 부처님의 화장터가 있습니다. 그 화장터에 보면 지금 요렇게 탑묘로 해서 자그마한 이렇게 봉분 비슷한 걸 만들어 놔놓고 있고, 바로 그 옆에 보면 아쇼카 필라가 그 옆에 있습니다. 이 아쇼카 필라는 굉장히 유명합니다. 특히 아쇼카 필라가 서 있는 곳 중에서 룸비니 동상에 서 있는 4대 성지, 그러니까 쿠시나가라 여기도 마찬가지죠. 있는 아쇼카 필라가 서 있는 곳에는 세금을 8만 분의 1만 받겠다라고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답니다.
왕이기 때문에 국민들에게 세금을 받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세금은 받지만 8만 분의 1이라고 하면 세금을 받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부처님께서 태어나시고 깨달으시고 최초로 법의 바퀴를 굴리시고 열반하신 곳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그러한 공덕으로 인해서 바로 세금을 받지 않겠다라고 적혀져 있는 것이 세금을 8만 분의 1만 받겠다라고 적혀져 있는 것이 바로 아쇼카 필라입니다. 자, 또 이제 부처님을 화장할 때 아주 또 유명한 일화가 또 있죠. 바로 마하가섭의 일화입니다. 다들 잘 아시죠? 아무리 이렇게 부처님 몸에 이렇게 불을 붙이려고 해도 불이 붙지가 않았는데 마하가섭이 오자 그 화장에 마하가섭이 오자 그 화장하려고 쌓아둔 그 나무에 불이 붙었다는 그러한 일화가 이 대반열반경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하가섭 일화도 대반열반경에 나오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내용들이 지금 대반열반경에서 끊임없이 지금 나오고 있죠. 제 방송을 이 대반열반경 처음부터 해서 들으신 분들은 아, 스님이 왜 저렇게 많은 아는 이야기를 하시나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러한 내용들이 바로 전부 다 대반열반경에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화장을 이제 마치게 되죠. 화장을 마치고 나서 사리를 분배하게 됩니다. 사리를 분배하게 되는데 누가 이 사리를 분배하는가 하면 바로 도나 바라문이라는 사람이 사리를 8개로 이렇게 공평하게 나눕니다. 그래서 이 도나 바라문이 사리를 8개로 공평하게 이렇게 부처님 몸에서 나온 사리를 이렇게 배분을 하고 그 나온 사리를 그 누가 누가 가져갔는가 하면 마가다의 왕 아자타사뚜가 8분의 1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또 웨살리에 사는 리차위족 또 사리를 8분의 1이 가져가죠. 그리고 또 카필라성의 석가족이 또 가져갑니다. 이어 알라까빠에 사는 그 볼리족들이 또 부처님 사리를 가져가고 라마가마에 사는 꼴리아족이 또 부처님 사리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또 외타디빠에 사는 바라문이 또 부처님 사리를 가져가게 되고 빠와에 사는 말리족들이 그 부처님 사리를 가져갑니다.
그래서 이 도나바나무는 쿠시나가라에 사는 이 말라족들은 세존께서 우리 땅에서 반열반이 되셨으니까 우리는 사리를 갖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장 늦게 왔는 피팔리에 사는 모리아족들은 이제 사리를 다 나누었으니까 사리가 없죠. 그래서 화장하고 남았는 그 재 있지 않습니까? 그 재만 가져가서 사리탑을 만들었는 게 바로 핏발리에 사는 그 사리탑이 되겠습니다. 핏발리에 있는 그 모리아족들이 만든 사리탑이 바로 숲만 있는 그러한 사리탑이 되겠습니다. 자, 이로써 이제 대반열반경 중요 핵심만 쭉 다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용이 너무 길어서 여러 시간 동안 제가 이렇게 방송을 했지만 어느 한 구절 한 구절 가슴에 와닿지 않는 구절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반열반경을 읽으면 너무나 인간적인 부처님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 유훈으로 하신 게 방일하지 마라. 그리고 자기 스스로를 그 법으로 삼고 기초로 삼고 법을 기초로 삼아서 그것을 끊임없이 공부해라. 그러면 너희들도 태어난과 윤회를 버리고 괴로움의 끝을 만들 것이라는 이러한 유훈. 참 너무너무 진짜 주옥 같은 말씀이 너무 많아서 어떤 말씀을 해줘야 될지 모를 정도로 이 대반열반경에는 중요한 내용이 많습니다. 그리고 팔정도가 있으면 나의 가르침이고 팔정도가 없으면 나의 가르침이 아니라는 이러한 말씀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더 팔정도를 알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팔정도를 생활화해야 된다는 그러한 마음가짐을 다시 한번 더 가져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대반열반경을 마치면서 부처님의 자비심과 그리고 부처님의 사랑, 그리고 부처님의 존재하고자 하는 욕망이 없음, 그리고 제자들에 대한 사랑, 이러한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경전이 바로 대반열반경이 되겠습니다. 자, 대반열반경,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에 걸쳐서 방송을 했지만 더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앞으로 좀 돌려서 이렇게 대반열반경 1편부터 해서 이렇게 내용을 들어보시면 정말 주옥 같은 말씀의 핵심만 제가 뽑아서 해놨기 때문에 많은 공부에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것으로 대반열반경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